엠비케이 파트너스가 백 퍼센트 대주주로 있는 홈플러스가 신용등급 하락과 기업회생 신청을 하기 직전인 지난 이월 한 달 동안에만 발행한 단기물 규모가 이천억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육일 국회 강민국 의원실이 한국예탁결제원 증권정보 포털 자료를 조사 분석한 결과 홈플러스는 신용등급이 에이쓰리로 하락한 금번 이월에만 총 구일, 십일 회에 걸쳐 단기물을 발행했습니다. 발행액은 무려 천팔백칠억 원에 달합니다. 단기물 종류별로 살펴보면 ABSTB 발행이 천오백십칠억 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 단기사채 백육십억 원, 기업어음 백삼십억 원 순입니다. 단기물 발행 일자별로 살펴보면 지난달 삼 일 오십억 원, 사 일 백오십팔억 원, 칠 일 오십억 원, 십 일 삼백오십육억 원, 십사 일 삼십억 원, 십칠 일 이백사십사억 원, 십팔 일 삼십억 원, 이십일 일 칠십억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난달 말인, 즉 바로 그날 이른바 운명의 날인 지난달 중순부터 급격히 증가된 자금 수요를 반영하듯이 무려 ABSTB 형태의 거대한 금융 조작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지난달 말에는 이미 에이쓰리 등급에서 에이쓰리로의 하향 조정 가능성을 통보받았던 상황에서 여전히 ABSTB 형태로 무려 거액의 자금을 유치한 것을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하고 심각한 문제점들이 도사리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강민국 의원실이 파악한 금융투자업계 등의 자료에 따르면 현재 홈플러스의 돌발 기업회생 신청하기 직전까지 홈플러스를 통해 발행된 단기물 판매 잔액 규모는 총 약간의 증가세를 보이며 현재 상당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중 개인에게 판매된 비율도 상당 부분 차지하며 법인 또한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대주주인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홈플러스가 에이쓰리로 신용등급 하락을 공식 확인한 후 불과 며칠 만에 법원에 회생 절차를 신청했다는 점입니다. 이천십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 신용등급 하향과 워크아웃 및 회생 신청 기업 기간 정리를 한 결과 총 여러 개의 기업 사례가 발견되었으며 이들 중 일부는 비교적 긴 시간 동안 절차가 진행되기도 했으나 이번 경우처럼 매우 짧은 시간 내에 절차가 이루어진 경우도 존재합니다. 강 의원은 최근 여러 해 동안 이러한 식으로 급작스럽게 회생 절차를 밟은 전례가 없었다고 지적하며 특히 이번 사건에서 드러난 여러 문제점들은 근본적인 시스템 개선 필요성을 환기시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